저희들이 37명에서 41명 중에 4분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그만두시고 현재 37명 중에 저희들이 규칙에 의하면 3분의 1, 13분이 참여를 하게 되면은 회의가 성립하도록 되어 있는데 오늘 20분이 참여를 해서 현재 회의가 성립되므로 9차 회의를 공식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회장님.
예, 우리 오늘 민태용 회장도 여기 와서 계십니다만 이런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 시장하고 구두로 2합전에 약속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안 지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불협화음이 나고 그런 일이 발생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저희 협의체하고 시하고 구하고 시장이 바뀌든 구청장이 바뀌든 제가 바뀌든 간에 문서로서 이것을 MOU를 체결해가지고 지켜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회의 내용은 새로운 안을 받고 그런 회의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지난번 우리가 이 내용으로 협의하라고 만장일치로 찬성을 해주셨기 때문에 그 안만 갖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 드린 안 중에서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우리 협의원 중에서는 질문하면 받겠습니다. 예.
지금 이게 오늘 의결하는 것인가요? 아니면은 설명회 하는 건가요?
의결하는 겁니다. 예. 설명이 아니죠. 의결이죠.
그러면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협의체 회장을 하면서 물론 저는 업체도 만나고 시도 만나고 우리 주민들도 만나고 다 만났습니다. 또 공청회도 했었고요. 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했던 것이 목표가 뭐냐면 수량하고 수 깊이하고 수 넓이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수 넓이만 지켜지고, 물론 저 수 넓이만 지켜지고 나머지는 전부 지켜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지금 1.5m 여기 보면 두 번째 수면적에 세 번째 수량 수깊이 옆에 보면은 고시 안에서 탄력적 운영한다 이 얘기가 나오는데 고시 안이 1.5m입니다. 그러면 탄력적으로 움직일 때 1m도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얘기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2.8m까지 그 사람들한테 승인을 받았고 하겠습니다 했고, 또 28만 톤을 한다고 했는데 15만 톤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28만 톤으로 줄었다 해서 많은 오해를 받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오늘 보니까 이 안 자체가 언제 안이냐면 협의체가 형성되기 전에 안입니다. 이게. 전혀 우리 협의체하고 없을 때 당시의 안이 이 구체적인 안을 보면 저기 이렇게 돼 있어요.
단지 뭐시기 장미공원만 옮기지 않는 거지. 그쪽으로 우으로 저쪽에 어딥니까? 저 노인회관 앞쪽으로 옮기는 것. 그거 하나 바뀌었지 나머지는 그때 당시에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협의체가 과연 우리가 존재 가치가 있었는가를 처음으로 오늘 좀 느껴봅니다. 그리고 지하수도 제가 이제 우리가 있었는데 녹조란 것은요. 제가 수영장을 해봅니다만은 수영장에서요 1.5m에서 위에 햇빛을 넣으면은 바로 녹조가 생깁니다. 지하수는 그렇습니다. 수돗물은 녹조가 잘 안 생겨요. 적조 현상도 마찬가지로 바다에는 적조 현상이 금방 생깁니다. 그래서 황토를 뿌리고 그래요. 근데 여기는 지하수를 쓴다고 지하수를 7개 공을 파서 그놈으로 보충수를 쓴다. 지금 여러분들 이 넓이에 물이 더울 때 얼마 정도 날아간지 아십니까? 약 500톤 날아갑니다. 500톤 날아가면 지하수의 보충수를 500톤씩 계속 뽑아내야 한다는 얘기 나와요. 그래서 내가 오늘 지하수 관계자들 한번 물어봤습니다. 한 800톤 정도 뽑아내야 되는데 매일 어쩌냐 했더니 그거 물 고갈된 건 순간입니다. 그거. 몇 년 못 갑니다. 800톤이면 200톤 정도면 그렇게 뽑아내도 괜찮습니다만은 여름에는 물이 날아가지 녹조 생기지 그러면 이게 지하수 갖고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28만 톤 할 때 타지에서 가져와라. 서창천에서 서창 펌프장에서 물을 정수를 해서 끄고 올라와서 3급수를 넣어주라. 2급수를 넣어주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2021년도에 그 자료를 보면요. 우리 풍암호수로 그 천정배 의원이 했던 그 관으로 5,200톤 정도가 평균 들어왔어요. 그때 들어올 때 당시에 2.5급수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물이 좋았어요. 2022년도에 물이 들어오는데 얼마 들어왔냐면 3.5급수에서 4급수가 들어옵니다. 그때부터 물이 계속 더 안 좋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물을 2,200톤으로 줄입니다. 또 2023년도에 보니까 지금 간략하게 해서 끝낼 그런 사항은 이 큰 호수를 간략하게 우리가 설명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2023년도에는 4.5급수가 들어오니까 몇 톤 들어온지 1,100톤 들어옵니다. 1,100톤은 왜 들어온지 아세요? 물이 고갈될 것 같아서 들어온 겁니다. 밑에 지금 우리 관이 240톤 정도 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 갖고 도저히 안 되니까 계속 녹조가 생기고 냄새가 나고 240톤 갖고요. 그래서 2023년도에 1,100톤 정도 들어옵니다. 1,100톤 들어오는데 지금은 들어도 안 해요. 왜? 냄새나고 더러워서.
그래서 나는 이 그 서창천에서 내려오는 물을 거기서부터 정수를 해서 올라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몇 번 얘기를 했고 그거를 꺾어 오려고 많이 노력도 했습니다. 그것도 본인들이 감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기까지 했고 지하수는 거꾸로 최악의 경우입니다. 어떻게 보면. 최악의 경우에 도저히 밑에서 물이 못 올라오면 그때 지하수를 품어서 갖다 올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역설을 했어요. 그 다음에 아까 MOU 관계도요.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잘 모르셨겠지만은 그때 당시에 뭐라 했냐면 강기정 시장이 제가 100% 여러분들 안에 수용을 하겠습니다. 대신에 수질을 제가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진용경 전에 풍암동 회장님이 뭐라 했냐. 수질이 더 문제예요. 수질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꼭 같이 해주세요. 그러고 이렇게 나왔어요. 나왔는데 수질은 문제가 생깁니다. 1호 안건에 상급수 이건데요. 상급수는 우리하고 관계없는 겁니다. 왠지 아세요? 2800톤이 2800세대가 만에 하나 상급수를 못 만들면 준공이 안 됩니다. 망하는 짓거리예요. 그래서 자기들은 준공검사 조건에 상급수가 걸렸기 때문에 하지 우리 협의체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강 시장이 그렇게 얘기하셨지만은 강 시장이 다 끝난 다음에 우리가 MOU를 같이 합시다. 풍암호수에 와서 우리 한 100여 명 모여가지고 서로 주고받는 그런 MOU를 체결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인데 MOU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인데 그때 당시에도 MOU가 있었습니다. 하자고 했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안이 이미 저쪽에 나는 옆에 뒤쪽에 보면 원형 보존을 하자 못 하자 했는데 나는 원형 보존 원치 않습니다. 제 입장은 28만 통 정도만 되면은 지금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유지가 되지 않은가라고 해서 끝까지 내가 투쟁을 해갖고 오직했으면 만에 하나 그 수준을 유지를 못 해주면 분양사무실 가서 우리가 협의체 위원들이 전부 데모를 하란다 해서 그놈을 끌고 왔던 건데 지금 고시안에 탄력적으로 운영한다. 고시안 15만 톤인데 내가 볼 때는 12만 톤, 11만 톤 돼도 뭐 말을 못하는 이런 상황까지 지금 와버린 상태예요. 이거는요 앞으로 만약에 이거 잘못되면 우리가 다 책임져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대해서는 지금에 있는 이 안에 대해서는 이 구구적으로 써놓은 것은요 전부 저 사업 계획에 들어있는 상황들이에요. 이거 지금. 그래서 저는 이 안에 대해서는 적극 반대합니다.
자, 이제 부연해서 말씀드리면은 우리 민태용 회장님은 초에 이제 고생을 많이 하시긴 했는데 계속 안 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회의가 어떻게 돌아간지를 몰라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가 회의를 할 때 고시안, 원안, 원형 보전안, 수정안 이거 전부 부결됐죠. 가반이 못 넘어가지고. 그래서 그 폐기된 거예요. 이 안은 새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하고 같이. 그때 민태용 회장님 안 계셨어요.
그러니까 내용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걸로 안건 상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개인 의견으로 받아들이고 안건 상정에 대해서 의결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안 여러분 다 이렇게 숙지하셨죠? 이렇게 자세히 보셨죠? 여기에 대해서 반대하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한 분. 한 분이죠.
잠깐만요.
자, 다음에 찬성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잠깐만.
숫자 한번 세어보세요.
위원님이십니까?
손 들어보세요. 아니, 그 숫자를 세어보라고.
아니요, 지금 협의체 위원들.
자, 여기도 있어요. 조금은.
17 이야기할까?
18명입니다. 그래서 협의체 협상안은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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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